봅니다. 아, F는 4차 함수. 핵심은 최소값 빵까지. 자, 그 다음 주어진 건 GX는 지금 줬잖아. GX가 이렇게 생겼어요 라고 했는데, 그럼 자, GX가 이렇게 생겼대요. 미분했더니 미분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됐대. 자, 그래프 그리려고 봤더니요. 어떻게 됩니까 이거? 뭐 얼마로 묶여 이거? 2x 3승으로 묶이나? 그럼 여기가 4-x. 그렇죠? 자, x equal 0하고 4에서 극값을 가진대요. 그러면 0에서 0하고 4에서 극값을 가지는데 이 함수 그래프가 대충 어떻게 생겨요 지금? 0이랑 4에서 3중근이니까, 아 이거 끝이 마이너스네요. 그럼 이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뭐가 생기는 거야 지금? 극소값, 극대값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일단은 0에서 극소값을 가지고요. 그 값이 0이더라 라는 거 직접 보고, 그 다음 극대값은 얼마냐면 G4는 얼마예요? G4는 하여튼 몰라요. G4예요. 네, 몰라. 그냥 G4. 계산 안 해. 됐죠? 자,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이거 얼마로 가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이것도 양의 무한대, 얘도 양의 무한대니까 양의 무한대. 그 다음 x가 무한대로 가면 문제에 0이라고 써있어. 감사하게. 그럼 gx 그래요. 자, gx라는 함수의 그래프를 봤더니 어떻게 생겼냐면 0,0을 지나고 이렇게 양의 무한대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 4까지 증가를 하다가 4에서 잠시 쉬었다가 0을 향해 내려가요. 자, gx에 대해서는 이렇게 그래프 나왔어. 확정이야. gx는 주어진 함수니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봤더니 h라는 함수를 f of gx를 합성하세요. 첫 번째 가조건 해석합니다. Hx가 0이라는 게 실근 4개래요. 근데 힌트 중에 하나가요. 4차 함수인데 최소값이 0이래. 그럼 4차 함수 그래프 개형 몇 개야?
원래 개형은 3개인데 special case 1개 추가. 그러면 4차 함수의 형태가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이렇게 생겼거나, 이건 안 나오겠지, 그지? 이거 버려. 이거 시험에 나오면 날 죽여. 몰라, 안 나와. 이렇게 갔어. 4차 함수 그래프의 개형이 3가지가 있는데 최소값이 0입니다 라고 했으니 슥 또는 슥 또는 슥 요런 상황이잖아 지금. 그러면 여기 0 되는 값이 얘는 한 개가 있고 얘도 한 개가 있고 얘는 두 개가 있어 지금. 자, 가조건 해석합니다. 이제 hx가 f of gx라고 하는 것이 0이다를 만족하는 실근이 4개래. 근데 f 삐리리가 0이니까 얘네들이 f니까 얘를 만약에 a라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 a, 여기 a, b. 그럼 만약에 얘가 만약에 a라면 f 삐리리는 0이니까 얘가 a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럼 얘가 a인데 a라는 값은 상수값일 거 아니야. gx는 a라고 하는 이거의 실근이 4개라면서요. 근데 gx라는 함수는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상수 연결해봐. 4개 만나는 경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따라서 이 gx라는 값이 하나의 상수값을 가질 때는 절대 4개의 실근을 가질 수가 없죠 지금. 탈락 탈락. 됐어요? 좀 지워. 지우면서 해서 결론. 아, F는 확정. F라는 놈은요, 요렇게 생긴 거 확정이요. 자, 요렇게 생긴 게 확정 이렇게 해놓고 지금 여기 문자 AB 안 쓰죠. AB라고 합시다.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한번 해봐요. 됐죠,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G, 아, 어디 갔어? 아우, 지워버렸네. 자, f of gx가 0입니다 라고 했는데 그럼 결과적으로 gx라는 놈이 A이거나 B입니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럼 gx는 A랑 gx는 B랑 해서 실근의 개수가 4개가 되게 세팅을 하면 되죠. 그럼 보세요. 어차피 이 상수값이 음수면 해가 존재하지 않아. 그 다음 0일 때 1개, 0하고 아까 우리 계산 안 했는데 하여튼 극대값하고 사이에 3개, 그리고 극대값을 쏙 지날 때 2개, 그리고 그걸 넘어가면 1개. 자, 보세요. 0개, 1개, 3개, 2개, 1개야. 이 5개의 숫자 중에 중복을 허용해서 2개를 뽑아서 4가 되게 만들려면 뭐가 될 수 있어요?
1, 3 또는요? 3, 1. 아니, A보단 B가 오른쪽에 있다고 치면 limit 올라갈 거 아니야? 근데 4개가 돼야 되니까 A가 1, 0이고 B가 요 사이에 있어서 1개, 3개 가지면 4개고요. 또 A라는 게 여기 있어서 3개, B가 여기에 있어서 1개. 자, 따라서 경우의 수 두 가지 나왔어요, 지금. 첫 번째는 뭐냐면 A가 0이고요. B라는 값이 3개니까 요 사이 0보다는 크고, 아이씨, 그렇게 계산해야 되냐 이거? 2의 4승분의 2의 9승 <laughs> 보다는 작아요. 뭐 이렇게 되던가, 아니면 두 번째 3, 1이니까 A가 0보다는 크고 2의 4승분의 2의 9승보다 작고, 또는 B가 올라가야 되니까 B는 그 값보다도 더 크고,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이제 생겼어요. 여기까지는 왔니? 됐죠? 해서 일단은 가조건을 해석했더니 F의 모양이 이렇게 생긴 건 확정됐고요. 그때 0 되는 접점의 X좌표들이 이거 이거나 이거입니다까지 해석. 여기가 가에서 나온 얘기야. 여기까지는 되죠? 자, 그 다음 나눠봤더니 H라는 함수가 0에서 극소를 가지래. 야, 극소라는 건 도함수의 부호가 어떻게 변해야 돼? 마이너스였다가 0이었다가 플러스로 바뀌어야 극소죠. 자, 확인합시다. H를 미분을 해요. H'x는 F'의 gx에 g'x라고 되어 있는데 0에서의 좌극한값하고 0에서의 우극한값을 봐야 돼요. 0일 때는 0인 거 확정이니까. 자, 따라서 요 두 개를 볼게요. 그럼 0에서의 왼쪽을 보세요. G' 0마 G'. 야, 여기에서 0의 왼쪽에서 미분돼서 어때? 음수지. 얘 음수야. 그 다음 0뿔 양수지. 됐나요? 그 다음 gx의 0에서의 좌극한값과 0에서의 우극한값은 어찌됐건 0이죠. 0뿔이 0뿔. F' 0뿔. 얘는 지금 F' 0뿔.
에다가 얘를 곱했는데 이 결과가 어떻게 돼야 돼? 마에서 뿔로 가야 돼. 즉 얘가 마고 여기가 뿔이어야 되니까 얘는 뿔이어야 되지. 즉 0에서의 우미분 계수가 양수여야 부호가 안 바뀌니까 이렇게 그대로 유지될 거 아니에요. 즉 0에서의 우미분 계수가 양수입니다를 만족하는 그림을 얘들 둘 중에 찾으라는 얘기 아니야. 만약에 A가 0이 됐어요. 1번 케이스면 얘가 0이잖아요 지금. 그러면 0에서의 우미분 계수가 양수 맞아요? 0에서의 우미분 계수가 양수죠. 올라가죠. 오케이, 만족하죠. 만약에 2번 케이스라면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0이 여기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0에서의 우미분 계수는 어때? 음수지, 음수. 따라서 이거는 두 번째 걸 만족을 안 할 거 아니야. 이해했어? 즉 원래 1번 조건, 아니 가조건 가지고서 원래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나왔는데 나조건에 의해서 2번이 사라진 거야. 여기까지 이해함? 어? 오케이. 이 새끼 반응이 별로 안 좋은데? 이해 안 돼요?
아니,
다시 갈까요?
아니, 되긴 됐는데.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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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결론은 얘만 남은 거야 이제. 오케이. 이거 잘 기억해야 돼. 이제 이렇게 날려요 이제. 다 써먹었어. 네. 그래서 여기가 0인 거 이제 확정. 됐죠? 자, 마지막 다로 가요 이제. hx equal 8. 다시 그러면 f of gx가 8입니다. 의 실근의 개수가 6개래. 마찬가지. F가 언제 8인데 했으니까 fx 함수 봐야죠. 자, y equal fx가 이렇게 있었는데 이 함수 값이 8이 되는 점이 어딘지를 물어보고 있어요. 근데 8이 어디 있어요? 모르죠 아직. 8은 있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극대값보다 더 큰 경우가 1번. 여기에 딱 이렇게 접할 때가 2번. 그 다음 여기에 이렇게 있을 때가 3번. 그 다음에 아우 설마요. 아우 하여튼 그래요. 아, 어차피 gx는 0 이상이구나. 그죠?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를 확인해 봐야 되겠네. 그럼 만약에 첫 번째 케이스로 가세요. Fx가 지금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가 y equal 8이래.
그러면 f의 삐리리가 8이니까 그 삐리리라는 놈은 얘하고 얘잖아. 근데 여기가 0이고 여기가 b인데 b가 아까 지워버렸네. B가 아까 어땠지? 요 사이에 있었나요? 그쵸? 자, b가 일단 요 사이에 있었다는 건 알아요. 그러면 0보다 작으니까 얘는 일단 음수죠. B보다 크면 어찌됐건 얘보다는 큰 쪽이에요. 그쵸? 자, 얘는 하여튼 그냥 큰 놈이야. 그냥 큰 놈. 자, 그 두 개에 대해서 gx가 개별일 때. 자, gx가 음수일 때는 해 없습니다. 그리고 gx가 누구든 간에 얘밖에는 못 만나. 탈락. 보통 학생들은 근데 이 상황을 딱 보는 순간 아, 씨발 2번 같을 건데. 아, 얘가 제일 예쁜 상황이잖아. 이러면 이걸 줄 거 아니야, 보나마나. 일단 그런 소설은 쓸 수 있지만 일단은 예, 제대로 다 합시다. 일단 2번이 맞는 걸 알고 있어서 제가 <laughs> 3번부터 갈게요. 그럼 3번으로 가면요. 3번으로 가면 여기가 y equal 8이야. 그러면 8이 되는 x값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되죠. 그럼 보세요. 얘는 음수니까 해 안 가질 거예요, gx. gx가 얘일 때는 해가 없어. Gx가 얘일 때랑 얘일 때랑 얘일 때인데 얘는 b보다도 크고 나머지 둘은 b보다 작으니까 요 값을 만약에 요 값은 지금 0보다는 크고 b보다는 작으니 요 사이에 있죠. 그럼 몇 개예요? 3개죠. 얘가 3개를 가져요, 일단 실근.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 실근을 3개를 가져요. 그리고 얘가 얼마나 클지는 모르겠는데 어떻게든 올라가면 해를 가지죠. 그럼 이거 3개 더하면 6이 될 수가 없잖아. 최소 7개 이상의 해를 가지겠죠, 실근을. 네, 그래서 결론은 저기에요. 8이에요. 지저분하니까 다시 갑시다. Fx가 이렇게 있어서 왜 안 접하지? 접하겠다. 이 접하자. 접했어? 접해. 너는 접해라. 여기 0, 그 다음 여기 8. 아이고, 8. 되죠? 자, 그래 놓고, 아, 아니다. 이게 8이면 어쩌라고. 이게 8이면 여기 음수니까 해 없어요, 여기서. 그 다음 여기에서의 값, 여기에서의 값인데 이게 각각 몇 개여야 돼? 3개, 3개면, 3개, 3개면 6개 될 수 있죠. 그래서 요 조건을 만족하는 거래요. 그래서 얘가 8이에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왔어. 그래놓고 이제 문제가 뭔데? 그래놓고 문제가 뭐니? 아, 오케이. F'5를 구하는 게 문제예요. 자, 여기까지 오시고 나면 어차피 얘는 지금 대칭형이니까 내가 이 값을 우리 문자 안 쓴 거 뭐 있냐 이제 다 썼냐? 그냥 알파라고 해.
네.
알파 썼니? 오케이. 여기 알파. 여기를 알파라고 하면 여기는 아니 분수 쓰지 맙시다. 여기를 2알파라고 하면 여기서 알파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fx라는 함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최고차항 계수가 2분의 1인 것 알고 있고요. 0과 2알파가 접점이니까 x제곱에 x-2알파의 제곱인 걸 알아. 그리고 뭘 알아? F알파가 8인 걸 알아. 따라서 x에 알파 대입하면 8은 2분의 1 알파 제곱에 알파 4제곱, 오케이. 알파 4제곱 되죠. 이렇게. 알파 2인 거 알겠죠? 해서 이렇게까지. 아, 저 필요 없는 짓이구나. 네, 그림은 필요 없어. 이제 식이 필요하네. 네, 얘가 해서 요렇게 오시고요. 이거 미분해서 f'5를 구하세요가 문제예요. fx 나왔으니까 계산 여러분들이 하셨더니 31에 됐죠? 정리하십시오.
근데 성민이 오빠 30이야.
<laughs>
아, 그래서 컷이 좀 높았나?